그러니까 식량을 생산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는 거잖아요. 식량을 생산하기 위해서 농기구를 써야 되고 비료를 사용해야 되고요. 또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도 사료가 들어가고, 소 같은 반추동물의 경우에는 크는 과정에서 트름이나 방구를 통해서 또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또 가축 분뇨의 처리 과정에서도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죠. 그리고 식량을 운송하고 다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식품으로 가공하는 공정에서도 온실가스가 배출되는 거고, 우리가 식품을 소비하고 이것을 쓰레기로 배출하게 되면 쓰레기가 처리되는 과정에서도 온실가스가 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식품의 전 과정을 봐야 되는 거죠. 식품이 생산되어서 가공되어서 우리가 소비하고 폐기되는 전 과정에서 발생되는 온실가스의 양을 산정을 하면 연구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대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내외가 배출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정리를 하게 되면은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삼분의 일이 식품의 생산과 소비 과정에서 발생을 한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요. 식품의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또 삼분의 일이 식품의 폐기로 인해서 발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식물의 손실량, 그러니까 쓰레기 발생량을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양을 줄인다라고 하는 것을 넘어서서 식품을 생산하고 유통, 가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도 같이 줄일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식품 관련된 우리 관리 체계를 개선하는 것은 기후위기 대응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